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에 참여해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자로 꼽혔는데 각종 논란 때문에 하차했다. 그럼에도 그에 관련 논란이 여전히 끝이 않는다. 황영웅 특혜 논란이 불거진 불타는 트롯맨에 대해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권고 결정을 내렸다. 구체적으로 서울 양천구 목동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방송심의소위원회 회의에서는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 의견 진술 청취 후 제재를 의결한 결과 권고 3명, 주의 1명, 문제없음 1명으로 행정지도 단계인 권고 결정이 나왔다. 황영웅은 2차 1대1 라이벌전 방송에서 빈지게를, 준결승 1라운드 듀엣전에서 비나리를 부르는 과정에서 가사를 틀렸으나 흰색 자막을 띄웠던 반면 무룡 등 타 참가자가 틀렸을 때는 빨간 자막을 띄워 편파 연출 의혹이 제기됐다. 이에 서혜진 PD는 심사위원이 지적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는 가수가 부른 대로 하얀 자막으로 처리하고 지적한 부분에서는 빨간색 또는 노란색을 사용했다면서 심사위원이 지적하고 점수에 반영했으면 시청 흐름을 돕기 위해 그렇게 했다고 소명했다. 이에 옥시찬 위원은 제작진이 황영웅 씨를 봐준다는 소문이 돌았고 시청자들이 불만을 제기했는데 뭔가 비정상적인 운용이 있었던 것 아니냐고 물었고 서 PD는 황 씨는 분명히 소속사가 있고 참가자일 뿐 저희와 전혀 관계가 없다고 답했다. 서 PD는 또 시청 흐름을 생각해 처리한 부분이 크게 문제 제기를 받을 거라고 계산을 못해 죄송하다. 앞으로 어떤 작업에서든 최선을 다해 오해를 줄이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방송소위 위원 5명 중 5위원이 주의, 이 소위원장 등 3명이 권고, 김우석 위원이 문제없음 의견을 냈다. 황성욱 의원은 경연 프로그램 자체에서 구조적인 불공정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는데 시청자들과 제대로 소통이 안 됐기 때문에 매우 불편했던 것으로 보이니 향후 개선이 필요해 보인다고 언급했다.